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최상급 프리미엄 생굴을 2kg으로 받아봤는데 크고 신선해요. 맛있게 굴보쌈과 굴전을 즐겼습니다. 가족들도 대만족입니다. 4위입니다. 통영 서민갑부 평화수산의 생굴은 신선하고 탱글탱글한 식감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건강에도 좋고 재구매 의사가 확고합니다. 맛있게 즐기세요. 3위입니다. 통영 생굴은 신선하고 탱글탱글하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빠른 배송으로 품질을 유지하며 건강 효능도 뛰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생굴로 겨울철 보양식을 즐기세요. 2위입니다. 통영생굴 2kg가 신선하고 알이 굵어 매우 맛있습니다. 굴전, 국밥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만족스러워요. 신속한 배송도 좋았어요. 1위입니다. 통영생굴은 신선하고 품질이 뛰어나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맛과 식감이 우수하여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속성 배송으로 신선함을 유지하며 영양도 풍부해 건강에도 좋습니다. 추천합니다.